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 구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구십구 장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페이지 시편 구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저랑 한 절씩 번갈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죠? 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자, 여러분 벌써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년 시작이 되면 많은 계획을 세우는데 아마 올해도 분명히 세우셨을 거예요. 그러나 저희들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를 온전히 내어드리고 그분을 따라가는 이 결단이 없으면 아마 내년 새해를 아무리 우리가 희망차게 시작을 해도 똑같은 결과를 매년 만나게 될 것이 확실한 줄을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시작하는 말씀은 이제 신명기거든요. 신명기는 말 그대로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모세가 다시 한번 반복하는 내용을 시작합니다. 새해에 너무나 적합한 말씀이어서 여러분 꼭 내일부터 말씀 앞에 함께 서는 훈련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은 우리가 시편을 중간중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시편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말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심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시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가? 근데 우리가 시편을 보면요, 시편 백사십팔 편에 보면 하나님이 많은 것들을 창조하신 후에 너는 이것을 이렇게 하라 하고 그것을 창조한 목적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 창조의 목적을 그대로 이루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안 넘어가집니다.
켰어요. 죄송해요. 창조의 목적을 하나님이 정해주신 다음에 그가 또 그것들을 뭐 해, 달, 바람 이런 것들을 만드신 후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하나님이 해를 만드셨을 때 해를 만든 목적이 있잖아요. 해가 그 목적에 맞게끔 사는 것, 밝음을 드러내고 뜨거움을 발산하고 하는 게 해가 드리는 경배고 예배라는 겁니다. 바다는 그 안에 넘실대면서 바다 안에 살고 있는 것들을 살게 하고 또 출렁대지만 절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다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다. 근데 사람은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폐하지 못할 어떤 명령을 사람에게 주셨느냐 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할 거룩하시도다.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는요, 하나님을 높이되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하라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발등상이 뭘까요? 풋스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발이 머무는 곳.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그분과 우리와의 차이를 명확하게 경계짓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을 때에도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어요. 그리고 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을 벗는 건 종을 표시하는 겁니다. 내가 주인이고 네가 종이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머리를 맞대고 세상을 어떻게 다스릴까를 어, 함께 공유하고 함께 고민하는 그런 팀이 아닙니다. 그분이 창조하신 분이고 우리는 만들어진 존재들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라고 성경은 얘기하는 거죠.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신 후에 너는 내 발등상 앞에서 나를 경배할지어다 얘기를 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만 해도요, 하나님을 부지 중에 천사를 보고 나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다. 나 완전히 폭망했다. 왜요? 나는 입술이 부정하고 또 입술이 부정한 이 죄인들 중에 살고 있는데 거룩한 만군의 하나님을 내가 보았기 때문에 이거 나 어떡하냐. 내가 감히 그분 앞에 서게 되었다. 이것이 나에게 적절하지 못하다는 거죠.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요, 하나님의 주권을 넘어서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즐거이 순종하는 것, 그것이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요, 자주 얘기했던 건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걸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걸 드리는 것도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고 싶어 하시는 것을 드려야 예배고, 하나님이 원하는 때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드려야만 그걸 하나님이 예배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다 다릅니다. 그걸 드려야 예배지, 쟤도 저걸 드렸으니까 나도 마침 있으니까 나도 드려야지. 그건 예배가 아닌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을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건 그분이 주인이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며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가운데 관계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본 거잖아요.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하나님이 정해두신 선을 넘어가는 것은 우리에게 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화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발등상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의자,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발등상은 어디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모든 곳이 하나님의 발등상이에요. 그러니까 그 발등상 앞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건 어디서 경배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지금 읽은 시편의 내용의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목적이 있어요. 그분이 왕이고 우리는 그분의 발등상 앞에 신발을 벗고 설 때에 그분과 우리와의 바른 관계, 복된 사귐이 비로소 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관계를, 바로 이런 우리의 현실을 정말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끝났어요. 시편의 내용은 끝났어요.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올해도 저희들이 교회에 언제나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일꾼들로, 그리스도의 자녀들로 우리가 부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을 가르쳐주고 그분이 뭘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배우고 또 그것을 깨달았을 때 그렇게 순종하기를 힘쓰고, 그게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을 늘 부릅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희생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를 요구하는 거냐면요, 여러분이 한 주간 딱 유튜브 하시는 정도만 하나님을 따르면 아주 넉넉합니다. 여러분이 한 주간 인스타 하시는 시간만큼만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아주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한 주 동안 게임하는 만큼만 여러분이 한 주 동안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는 그 시간만큼만, 여러분이 핸드폰 하시는 그 시간만큼만 그리스도를 따르면 아주 넉넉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골프 하시는 그만큼만, 여러분이 낚시하시는 그만큼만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충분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내놓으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면 충분해요? 여러분이 한 주간 커피 사드시는 그만큼만, 여러분이 맛집 돌아다니면서 사드시는 그만큼만 충분해요. 여러분이 게임 아이템 사실 때 사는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술, 담배 사용하시는 그 정도면 넉넉합니다. 여러분이 첨단 장비만 보면 사시는 그만큼의 우선순위만 하나님을 향하여 가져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봤던 탄식이 뭐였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을 건축할 시기가 아직 되지 않았다. 자꾸 이런 얘기를 하면서 미룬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 하나님의 집을 세울 때가 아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지가 않다. 내가 지금 주님에게 올인하기가 여의치가 않다. 지금 내 상황이 복잡하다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계속 미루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 때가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그 고생을 한 후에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로 고레스 왕이라는 이방인 왕이 이 백성을 다시 자기 나라로 보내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게 하라고 풀어주는 정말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 은혜를 받아가지고 콧물 눈물 질질 흘리면서 이스라엘 본토로 돌아왔던 백성들이 십육 년이 지났는데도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집 울타리 만들고 자기 집 짓고 외양간 만들고 자기 먹고 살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학개 선지자가 와서 한 얘기입니다. 이 백성들이 너희들 왜 하나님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고 이쪽으로 돌려보내주셨는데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데 왜 그것을 먼저 하지 않고 있느냐, 왜 우선순위를 바로 하지 않고 있냐고 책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책망이 바로 그겁니다. 너희들이 이와 같이 했기 때문에 많이 뿌려도 수확이 적을 것이고 아무리 먹고 마셔도 배가 부르지 않을 것이고 아무리 입어도 따뜻하지 않을 것이고 아무리 돈을 모아도 지갑에 구멍이 난 것처럼 될 것이다. 왜요? 그러면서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펴라. 내 집은 황폐하였는데 너희는 각자 자기 집을 짓기에 빨랐음이라 하는 것을 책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우선으로 살기 시작하면 그 백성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오늘날도 동일한 약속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아직 여호와의 집을 건축할 때가 되지 않았다. 왜요? 먹고 살기 바빠요. 모기지가 지금 장난이 아니죠. 지금 아이가 태어나게 생겼어요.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모든 일로 인하여 네가 나와의 관계를 먼저 우선순위로 삼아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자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네가 나를 먼저 해야 되는 것이고, 바로 네가 이 땅에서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나를 우선순위에 둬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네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기 때문에 나를 중심에 놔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우선순위가 바뀌었고 그것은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책임져 주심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먼저 그걸 확보해 놓고 하나님도 무슨 양로원에 계신 어른 섬기듯이 나중에 내가 섭섭지 않게 돌봐드릴게요 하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모든 명령은 나를 위함입니다. 너를 위함이고 너희 자녀들을 위함이라고 항상 우리에게 얘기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이제 내 뜻대로 안 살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알게 되면 순종하겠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된 사람들이 성도잖아요. 맞나요? 맞아요? 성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사람 아닙니까? 성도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가까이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내가 성도 맞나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가요? 그러려면 그분의 뜻이 정말 뭔지를 배우고 싶겠죠? 그리고 배워서 알게 되면 조금 힘들고 괴로워도 그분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나요? 그럼 성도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 거고 그 사람의 이름이 정말 하늘에 기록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게 성도에게서 일어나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성도는 자기의 시간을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사는 것으로 우선순위를 정하는 걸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생기면 하는 것과 똑같잖아요. 사랑하는 사람 생기면 매일 봐요. 그거 아깝다고 생각 안 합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물질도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삶의 목표도 그분의 뜻이 언제나 궁금해져요. 알고 싶어요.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분의 뜻대로 살고 싶거든요. 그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용서와 용납을 어떻게 누구에게 언제 어떤 방식으로 드러내야 할지를 늘 궁금해하고 힘들어하고 고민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내가 때로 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절절매면서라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묻게 되는 거죠. 그게 성도에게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서리 집사들을 매년, 매년 받습니다. 올해도 이제 다 받았죠? 올해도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우리가 얘기하는 서리 집사는요, 성경이 얘기하는 그 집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매년 받는 서리 집사는 성경이 말하는 그 집사를 세우기 위해서 훈련하고 양육받는 팀이지 성경이 말하는 그 집사들이 아니에요. 근데 교회에 와서 한 번만 서리 집사를 하면 이제 그분은 영원히 서리 집사가 됩니다. 이게 한국 교회의 편리함이면서 무서움인 거죠. 한 번만 교사면 그분은 영원히 선생님이고, 한 번 목자였으면 죽어도 목자인 거예요. 이게 우리의 감투고 우리의 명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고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말 목자를 세우기 위해서 매년 기회를 주는 거고, 진짜 집사들을 세우기 위해서, 성경이 말하는 바로 그런 집사를 세우기 위해서 매년 서리 집사들을 불러서 훈련하는 거죠. 그래서 그 훈련을 받고 검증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라가기를 너무나 원하는 사람들을 부르고 세워가는 것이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얘기하잖아요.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것에도 부담 갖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예배 드리시고 이 모임에 오셔서 하나님이 계신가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나 예수를 은혜로 만나게 되신 분들은 그분이 뭘 원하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 것인가를 배워야죠. 들어야죠. 아마 그분이 그걸 원하실 겁니다. 그 사람들도 그걸 듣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을 함께 훈련하겠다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가르쳐 주겠다고, 또 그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우리 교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믿음을 갖게 되신 분들은요, 이제 서리집사로 자기를 들여서 말씀에 대한 자세, 하나님이 말씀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라고 했는지, 돈에 대한 자세, 사람에 대한 자세, 권위를 대하는 자세, 약자를 대하는 자세, 세상을 대하는 자세, 죄를 대하는 자세, 억울함과 자존심을 다루는 태도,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명령하셨는지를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고 원하는 사람인지를 검증하는 거죠. 스스로 검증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정말 그 원함이, 그 생명이 있느냐, 아니면 난 이 일을 하면서 여전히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만 온통 신경에 쓰여서 사람들 눈 신경 쓰느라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었느냐, 그 스스로가 알잖아요. 그것을 스스로 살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과외를 하면 아이들 학원을 보낼 때도 숙제 많이 내주세요. 맨날 이러거든요, 엄마들은. 자기도 가서 선생님 이거 한번 봐주세요. 제가 제대로 하는 건가. 돈을 주면서 봐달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가는 계속 감추려고 그래요. 저한테도 감추려고 그래요. 더 배워야죠. 목사님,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이게 맞나요? 그 저에게 저와 그 시간을 저를 그렇게 사용할 수 있어야죠. 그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재직들은 반드시 그 훈련을 받으라고 제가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 나누기 어려운 것들은 굳이 거기 안 쓰셔도 되고, 혹시 아차 너무 은혜 가운데 다 써버렸다, 그럼 거기만 가리고 보내셔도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공, 공식적인 방에 서로 올려서 서로 격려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서로 서로가 말씀 앞에 서고 있음을 격려케 하고, 그게 되지 않을 때 혹은 마음이 어려울 때 혹은 예민한 묵상일 때는 저와 개인적으로만 해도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저와도 나누기가 좀 어렵다 하는 거면 굳이 그 부분은 나누지 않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러나 그 훈련 자체를 받지 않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자라가고 세워지는지를 우리가 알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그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우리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뭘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에요. 그분의 말씀 앞에 서고 그분이 우리에게 진짜 얘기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얘기하시는 분임을 여러분이 저, 저, 직접 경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름으로 여러분들을 계속 부르게 될 텐데 또 앞으로 재직들은 이 훈련을 더 받게 될 텐데 아이 난 그런 거 못해 하고 물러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목사인 저의 역할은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권하고 단호하게 하나님이 주신 기준을 가르치고 훈련하게끔 하는 게 저의 역할이고 저는 심판자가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명하신 대로 여러분에게 말하고 가르치고 훈련하는 일을 하는 분, 사람이고 성도된 우리들은 저와 여러분은 넘어지고 또 안 돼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외치면서 그 기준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마음을 고쳐먹으며 힘을 다하여 달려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줄을, 그런 일인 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에서 우리가 훈련받아야 되는 일인 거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성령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뭐예요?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그의 모든 말씀의 지혜로 그들을 가르쳐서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그 목적에 맞게 우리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예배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말하는 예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저희가 서리 집사를 한 오, 육 년째 불렀습니다. 그리고 서리 집사님들에게는 늘 말씀 앞에 설 것과 예배 중심으로 살 것과 주일 예배, 우리가 모이는 이 시간을 철저하게 일 년간 준수할 것과 돈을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가정에서 교회에서 세상에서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배우면서 그렇게 실천해 볼 것과 사람과의 관계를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맺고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를 배워야 할 것과 이것을 훈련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매년 의지를 갖고 하지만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근데 새해가 되면 다시 또 의욕이 불타올라요. 그래서 또 신청을 하는데 돼요, 안 돼요? 또 안 돼요. 근데 이게 벌써 한 오 년 반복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훈련은 받지 않는데 자꾸 가르치고 인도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일이 본의 아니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더 기회를 드리되 이 훈련에 제대로 동참이 안 되고 아예 신경도 안 쓰고 못 하시는 분들, 여러분 최선을 다하면 다 압니다. 뭐 매번 했느냐 이거 상관없어요. 이분이 애를 쓰느냐 하는 걸 목자는 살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아예 애를 쓰지도 않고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있다 하면 올해에는, 올해 내년 말에는 그분이 다시 재직을 신청할 수 있고 훈련은 받을 수 있되 일하는 것에서는 제외합니다. 교사든 인도자든 부서장이든 모든 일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물러설 것을 요청드리고, 다만 한 해 동안 재직으로서 서리집사로서 훈련을 받는 것은 환영하며 저희가 받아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훈련은 안 받는데 자꾸 일을 하는 것, 그게 저는 교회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나 훈련이 올 한 해에도 내년 한 해에도 의지대로 안 되고 내가 아예 의지를 갖지 않고 있는 것이 드러나면 다음 해에는 일을 하시진 않고 훈련은 받을 수 있도록. 알아들으셨나요? 저 혼자 알아들었나요? 그래서 여러분을 도와드리려는 거죠. 여러분을 일하는 대로만 집어던져 놓고 말라 비틀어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욕심에서 벗어나서 나와 하나님 관계의 관계를 바로 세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제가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도 벌써 지나갔죠? 금방 지나갑니다. 저희들의 삶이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것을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 개척했을 때에도 그때도 참 많은 소리를 들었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을 준비해야 되는 사람이고 그것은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일이지 불길하거나 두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도 우리가 다 매년 연말에는 유서를 꼭 쓰시라고 했어요. 내가 혹시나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뭘 정리해야 할지를 생각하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저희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느끼는 거지만 우리는 죽을 것을 생각보다 잘 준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었을 때 사용할 사진도 사실 뭘 쓸지 생각도 안 하고 살죠. 그래서 꼭 그 용도는 아닌데요. 사진을 다 찍어드리려고요. 사진을 다 찍어드릴 거예요. 재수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빨리 가고 싶어요. 그래서 사진을 곳곳에서 저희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가셔서 가족들하고 같이 찍으셔도 되고 개인 사진 찍으셔도 되고 원하는 대로 찍으시면 그거는 그 개인에게만 보내드리고 저희가 어디 올리거나 쉐어하지 않으니까 마음 편하게 촬영하시고요. 끝나고 나면 꼭 뒤에서 교제하시고 오늘은 빨리 가지 마시고 한국에서 방문한 분도 계시고 우리가 새 가족이 왔는데 서로 얼굴을 모르는 분들도 늘 있기 때문에 모르는 분들을 좀 더 찾아가셔서 말 거시고 서로 통성명하시고 대화하시는 시간을 꼭 가지면서 돌아다니면서 두루두루 그렇게 대화하시는 성도의 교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성도의 교제 꽤 자주 얘기 드렸거든요. 성도의 교제에 사용하는 교제라는 말의 원어 뜻이요, 공통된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공통된 점이 있다는 거예요. 공통된 성도의 공통점이 뭐예요? 죄를 용서받았다는 게 공통점이고요. 새 생명과 기회를 받았다는 게 공통점이고요. 그걸 가능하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었다라는 게 우리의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교제는 하하호호 놀고 밥 먹는 교제가 아니고요. 성도들이 모이면 우리들이 서로 갖고 있는 그 공통점을 서로에게 베푼다는 뜻이에요. 뭘 베푸는 거예요? 내가 받은 용서를 저 사람에게 베푸는 거예요. 내가 받은 용납과 인내를 저 사람에게 베풀어주는 게 성도의 교제라는 겁니다. 코이노스. 아, 너도 그걸 가, 가졌구나. 나도 그걸 가졌어. 우린 공통점이 있구나. 이 받은 것을 서로에게 계속 드러내는 것. 그게 부부간에 할 일이고 가정에서 할 일이고 교회에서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따 사람이 두 명만 모여서 시간을 가지면 꼭 미움이 생겨요. 아시죠? 많이 해봤죠? 저희가 어린아이들을 불러놓고 달란트 시장이나 potluck 같이 오늘같이 저렇게 하면 아이들이 음식을 정말 중구난방으로 가져오거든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말을 안 해요. 와, 이런 게 있네, 저런 게 있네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먹으면서 하하호호 즐거워요. 근데 이제 저희가 나이가 들기 시작하면 아유, 누가 이런 걸 가져왔어? 하고 또 이제 말이 나오기 시작해요. 아니, 이게 뭐, 이게 지금 potluck 하는데 이게 궁합이 맞는 음식이야 하고 또 궁시렁대기 시작해요. 뭘 하는 거예요? 예, 공통점을 베푸는 거예요. 내가 받은 용납과 용서를 서로에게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교제하실 때는요, 바로 이 교제를 꼭 하시고, 몰랐던 분들, 내가 잘 얼굴을 알지 못했던 분들, 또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분들 두루두루 찾아가셔서 대화 나누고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요. 오늘 저녁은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어디 가서 예배드리고 하는 거에만, 그 형식에만 치우치지 말고 모처럼 가족들과 꼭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들과 한 해를 마무리하고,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의 가족들과 맛있는 것을 베풀어서 아이들과도 함께 먹고 서로의 못했던 대화들도 하고 하는 시간을 각자 여러분의 가정의 그 교회에서 송구영신 예배 잘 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저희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동안 지났던 모든 일들 만든 영상 함께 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는 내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하나님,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보았듯이 당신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나는 완전히 잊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을 정죄하고 하나님을 소환하고 하나님께 따져 물으며 내가 하나님을 가르치며 살아왔던 것을 후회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는 줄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언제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선한 아버지이심을 아버지 신뢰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발 앞에 엎드려 하나님이 내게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을 기쁨과 신뢰로 즐거이 받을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부르심에 맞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내 안에 풍성히 부어주사 아버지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나도 즐거워하며 내 삶의 목표로 삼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